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clears throat> 잡혔네요. <clears throat> Let's get it. 처음 아나 야탐 하다가 내가 계속 뒤지는 것 같으면 브리로 바꿈. 오케이. 보고.
반갑다.
TP 좀요.
감사합니다. 해계방 바쁜 육수님 고맙습니다.
저번에 루나의 카바레에서 본 것 같은데 다음에 같이 가지 않겠나?
10,000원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냠냠 냠냠.
일행이 없는 걸 선호해서 말이지.
아, 실례.
귀엽지 않아, 님들?
내가 눈치가 없었군.
이 아이 눈에
5, 4, 3, 2, 1.
자, 가봅시다, 여러분들.
1라운드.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이고.
아이고.
방벽을 배치해.
호그 소리 나는데? 호그다. 오버워치 호그.
도움이 필요. 내 방벽이 파괴됐다.
저기 솔져? 트레도 있다. 트레 내려왔어, 왼쪽으로.
내가 계속 치유해.
방벽이
실패.
시간 부조화, 시간 부조화야. 시간 힐링 부조화, 힐링 부조화야. 아이고.
방벽이 불안정하다.
얘 트레. 트레 원. 까비?
넌 내가 지킨다.
도와줄게. 아이고, 조준도.
이게 도움이 될 거다.
트레 원. 하나는 이걸 살을 아낄 수 있다?
나 좋아 좀.
도움이 필요하다.
아이고, 나 조화를 주고 해야 되는데.
미안해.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미안해. 이거 두명 땄으니까 봐줘. 이러면 안 되는데?
반갑다.
저거 할만한 듯? 살짝 봐봐봐. 저거 거점에 있는 거부터 좋아주고. 거점부터 밟아줄 수 있나?
그래. 밟아줄 수 있긴 한데 나 서실 것 같은데?
에, 필한데,
터질 것 같아, 터질 것 같아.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일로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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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이, 김치.
거점, 거점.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먹어야지. 우리 왜 위도 모데로킹 하고 있냐?
뒤는 나한테 맡겨.
나이스. 나도 눈 아파, 지금.
아, 힐러 너무 오랜만이다.
아, 너무 밝아. 이거 좀 빠지자, 우리. 여기 우리 셋밖에 없어. 빠져, 빠져, 빠져. 더 빠져. 그냥 자리 줘. 우리 멀리서 해. 멀리서, 멀리서 천천히. 더 여기 창문으로 떨어져야 된다.
빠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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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요.
계속 튀면서 하면 돼. 쟤네 못 와.
우리 그냥 자리 줬어? 자리 줬어?
괜찮아, 괜찮아. 멀리서 막아.
트레스 왼쪽 돌 거예요.
알아.
어우, 터지겠다.
나이 좀, 나이 좀. 천천히 멀리서 하면 돼.
아, 내가 이거 아나를 역행했어.
멀리서 버티면서. 어차피 나 나노강화제도 있어.
펄스 받았어, 역행이랑. 시간 보자, 시간 보자, 시간 보자.
내가 저거 뽕으로 살릴게.
넌 강해졌다. 돌격해!
죽었네.
오케이, 오케이.
멈출 수가 없다.
쫓는다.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보여야 돼, 분명. 트레스 뒤에 있어요, 님들.
트레이서 뒤에 있어.
저 트레 뭐야?
그거 하고 간마 좀 내려야겠다.
반갑다.
형, 여기 이상한 소리 나는데.
호구 소리.
오, 부자, 호구 보자.
네.
보자. 나 나이스.
치료받아.
뒤, 아, 우리 뒤에 트레.
이거 초월로 계속 버틸만 할 듯. 거점 밟아줄 수 있어?
포인트 트레 있는데?
시그마 궁 쓰고 초월도 쓰자.
시그마님, 밟아줘잉. 터질 것 같은데?
가벼운 부상이다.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이거 불이 봐봐.
넌 무사할 거야.
야, 터질 뻔했는데?
야, 아, 일로 나와야지. 아이고. 일로 뒤로, 뒤로.
아이고, 아, 그니까 뒤로 빠져야지. 왜 아무도 전투를 안 해.
나 도와줘. 다 죽겠다, 야.
아이고, 터져, 이거. 못 살려.
이거 우리 왼쪽 가지 말고 정면 오른쪽으로 해서 멀리서 싸우죠. 저희 멀리서 하는 게 더 유리함.
흥, 이 정도는 약과야.
방벽으로
그리고 거점에 볼궁 쓰던지.
궤도에 적이 있다.
치료했다.
나이스.
여기로 뭉쳐.
이거 그거 궁 있으면 호그궁.
이곳을 지켜내라. 여기로 뭉쳐.
아마도.
그냥 솔저 공도 있음.
아, 맞네. 솔저궁도 있네. 이거 거점으로 감. 아, 오른쪽으로 감.
랠리 빠졌나?
나 힐 좀.
치료가 필요해.
랠리 빠졌나? 쟤 초월 안 빠졌잖아.
야, 가자.
가자, 그냥.
너의 뒤에 내가 있다.
죽었다.
목표를 포착했다.
오, 야, 불안해, 나. 하나도 안 불안해.
방벽으로
이거 좋아줄게.
나이스.
추가 시간.
이제 괜찮을 거야.
됐어, 오겠다. 에, 시그마 나와야 돼, 거기서. 호 보조예요.
넌 강해졌다.
1라운드
나이스.
돌격해!
나이스.
좋아요.
멈출 수가 없다.
자꾸 공의에서 전화가 오네.
점수 1대 0.
아침마다 화가 나. 공의에서 전화 오는 거 진짜.
아, 답답해.
왜 그래? 광고 전화야?
안녕하시오.
모르겠어. 안 받아.
이런 이런 함께 일하게 생겼네.
하다네.
나라고 좋은 줄 알아?
그냥 전화 온다는 것만으로 내가 너무 신경이 쓰여. 화가 나.
안녕.
5,
전화 좀 안 했으면 좋겠어.
나는 3일째 전화가 안 오던데?
3, 1.
아, 차 그게 나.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공의한테 전화 와봐 얼마나 짜증나는데.
서울이잖아.
야, 얘네도 아나야타 같아.
뭐?
얘네도 아나야타야.
하나, 하나.
아, 나가?
우리 그냥 길게.
괜찮아, 내가, 줄 수 있어.
야, 나 터진다.
네.
누구 재워놨어?
그래, 또 뒤에 뒤돌아왔어. 트레 호구 보자, 호구 좋아.
아유, 미안해, 위도우야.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이거 힐게 내가 먹었어. 나이스.
계속 치료해 줄 테니.
좋아요. 원래 그쪽에 트레 있지 않아요?
있네요.
이게 도움이 될 거다.
깨졌다.
쟤 좀 도와줘야 돼. 나이스.
죽어있어, 죽어있어.
해줄게, 해줄게, 해줄게. 맥크리 안 보여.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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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필요했다.
힘 먹지 마. 내 거야. 야야야야야.
1배.
고통이 밀려올 거다.
야. 좋아, 좋아, 죽어, 좋아, 죽어, 좋아, 죽어. 버텨봐.
치료제 투여했다.
나 밀렸는데, 잠깐만.
나 도와줘, 이제. 야, 뽕 줄게, 씨발.
넌 강했다. 돌격해!
캐리해, 트레.
<laughs> 그냥 해.
당해! 어떻게 해봐! 아, 안 된다, 안 된대. 도망간다.
나이스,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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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나이스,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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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오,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그 정도로 날 쫓아낼 수 없어.
도와줄게. 야, 시그마 어디가, 시그마 어디가? 너 그럼 용화병원 간다? 그만해. 이렇게 뭐 찍을라나, 이거? 그래서 뒤에 있어요. 아우, 무서워.
안 돼.
내면의 힘을
트랙 못 찍죠?
거점 가자.
폭발시켜라.
우리 하나 좋아주던가. 브레이트 부조한데, 빨리.
치료제 투여했다.
아, 나 좋아, 고정이야, 지금.
야, 힐 다 줄 수 있어.
좋아, 고정.
어, 움직이기만 해, 움직이기만.
어, 자기야, 힐 좀. 아싸.
방벽으로 와라.
후반. 우리 트레 어디 있어? 좋아져야 되는데? 친구 어디 갔냐? 왜 눈에 안 띄어, 우리 트레? 2층에 솔저 있는데? 솔저 반이야.
잠깐만 아프.
어?
나이스. 아, 나이스. 좋아, 못 줬다.
뭐야, 이거?
알아. 계속 치료해줘.
앞으로 나오시지.
<laughs>
아, 이거 초월 아껴야겠다, 그냥.
이거, 아껴, 아껴.
도움이 필요하다.
와, 저기서 궁을 쓰네.
아, 아껴야지, 아껴야지. 우리 맥클이 개웃기게 해주네.
아, 내가 나노 강화제 있으면 줬을 텐데. 맥크리 미안.
그니까, 아쉽다. 오른쪽으로 가자.
에,
얘네 레킹 궁 있나?
아이, 씨발 트레이서 저거.
어야야야야야.
넌 강해졌다.
아, 뽕 날라갔다, 씨발.
나 초월 필 뻔했는데. 이거 빼자, 그냥. 우리 트레가 다 해주긴 했는데, 아쉽다. 솔저 궁 한번 버텨봐보자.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
역행 받았어.
잠들어. 잠깐만 아프면 돼.
대패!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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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나 못 가줘, 나 못 가줘. 어. 여기 위에서 해줄게.
응, 살살, 살살, 살살.
어.
야, 보라, 어디가?
쟤 해줘야 돼.
치료했다.
트레원, 트레원, 트레 진짜 원. 나도 힐 줘야 돼.
치료.
트레원, 트레원. 아, 나 왜 이럴까잉.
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
어. 가자.
이에 적임
어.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오케이. Nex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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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xt. Last.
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
Last last.
솜브라 온라인.
이러면 가볼까?
이거 왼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위치
왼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될 것 같아.
초월이 있어.
변환기 설치 완료.
아니, 돌아봐. 이슈
이거 나 좋아줘. 나 좋아줘. 아, 여기 나와야 돼. 아, 초월 써야 될 것 같다.
야.
야, 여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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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도움이 필요하다.
어, 빠졌는데, 우리?
넌 내가 지킨다.
어, 좋았어.
아,
아, 나 이거. 와, 뭐야.
까베.
2라운드 패배.
알겠어. 아까 잘린 게 좀 그렇다.
까베, 까베.
점수 1대 1.
자꾸 볼이 미네. 아, 여긴 나 불이 할게.
아나브리, 아나브리 할까?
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너 젠야타 해. 여기는 아나 젠야타 하면은 조금 빡세지. 바로 앞.
터질 것 같아.
<clears throat> 근데 괜찮긴 한데 이따가.
4, 3, 2, 1.
B.
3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순간이동기 가동.
방벽을 펼쳤다. 안녕. 보이지 않는 것을.
호그반.
좀 낫죠?
찍는다? 보자, 때려보자. 트랙 컷, 가자.
나이스.
제가 봐드릴게요.
호그 부조화예요. 호그 부조 고정.
눈으로
우리 트랙 어디 있어, 아까 우리? 트랙 위치 모르겠다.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거점 밟아줄 수 있어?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호그 부조화, 호그 좋아.
거점이 활성화되어.
밀었어, 밀었어. 잡아줘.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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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챙겨드리죠.
피니빠였다. 가자.
나 수리팩 없어. 수리팩 없어.
오케이, 오케이.
제가 봐드릴게요.
나 수리팩 없어.
스턴이네?
궤도에 적이 있다.
윈스턴이야, 윈스턴. 겐지 가운데에서 깝쳐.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용의 눈으로
내가 좀 혼내줄게. 부작으로 더 못 올라와, 부작으로 못 올라와. 겐지원, 겐지, 와, 까비. 어, 돌장.
치료해드릴게요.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
너무 위험해. 나 내려갈게요.
고쳐드릴게요.
됐다.
야, 줘받아, 줘받아.
<clears throat> Nice, nice, nice. 할만해, 할만해. 초월도 있어. 거점 계속 하면서.
터치해도 돼. 헤이.
터치해도 돼, 거점.
연습이 완벽을 만들지만
아, 살려, 내려와! 비벼! 어?
괜찮아,
멍이랑 혹도
큰일 났다, 어떡하냐?
가는 중, 가는 중.
물리는데. 엄마 도와줘! 응애! 아니,
나와봐, 한조야, 나와봐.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아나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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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부터. 왼쪽에 아나부터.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나이스 시그마! 이거 모습.
이거나 먹어라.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나 그리 안 되지.
아.
나이스.
느껴본 적 있어? 챙겨드리죠.
일로 오세요.
Good, good.
나이스. 아주 좋아요.
좀 낫죠?
겐지, 나이스, 뭐야.
나이스. 혼자 뭐야?
겐지궁 오겠는데, 근데?
가야겠다. 아, 초월 볼게, 내가. 노력은 해보고 있어.
잠깐만.
그치?
해줄게, 해줄게.
챙겨드리죠.
나 나중에 소리 하는데?
아이고, 이거는.
우유. 이렇게 아팠어.
거점.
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고쳐드릴게요.
차라리 그냥 다른 거 들고 갈게. 다른 거 들고 갈게. 아, 아니다.
야테키레이.
들고 가겠다. 불안해. 내가 다 기어가는 중. 할만한데 거점 관리하죠?
멀쩡해지셨네요.
아, 돌려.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보여줘야 돼, 모습. 그래요.
아.
야야야, 겐지온!
괜찮아, 겐지 용검 뺐어. 다시 가면 돼.
쟤 랠리 안 빠지지 않았어요, 아직?
랠리 이제 찼을걸?
이제 빠졌나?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빠졌나? 모르겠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
연습이 완벽을 만들지만 멍이랑 혹도 필수지.
뭐지? 랠리 들은 것 같은데. 몰라.
광고 왜 켜놨냐?
악당들이다. 조심해.
이거 살 수 있어, 다? 에,
오히려 딸 수도 있을 듯? 때려보죠.
제가 보살펴 드릴게요.
아, 야, 아, 저기 안에 힐 빠졌어.
곧 나아질 거예요.
저쪽 하면 힐 못 해줘요.
아, 미안하다.
어.
아, 녹았다. 필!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버티기만 해, 버티기만, 버티기만 해.
고쳐드릴게요.
아이고, 나가리요. 아나부터, 아나부터, 왼쪽에 아나부터, 왼쪽에 아나부터, 왼쪽에 아나부터. 나이스. 바로 오른쪽, 나 오른쪽으로 갈 테니까 오른쪽에 천천히 밀어줘요. 아이고, 나가리네.
이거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한데? 할만한데?
자리야, 자리야, 거점, 거점부터.
왼쪽으로 돌았어.
자리야, 거점부터. 나이스, 할만해.
나 오른쪽 왔어, 오른쪽 왔어, 오른쪽으로 왔어, 오른쪽으로 왔어.
아직 부족해.
나
나 지하로 갈게, 지하로. 지하로 갈게. 나 랠리 있어.
히바대고 어쩌마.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지하로, 나 지하야.
텔커, 텔커, 할만해.
나이스.
좀 나아졌어?
윈스턴 밀어놨어.
겐지도 겐지도 겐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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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만. 아,
이거 부셔.
저에게 집결하세요!
나한테 와.
야, 초월차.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아유.
버텨봐, 초월차. 윈스 보자, 녹여봐.
시스템 정상 작동.
아유, 윈스씨 싸가지가 없으시네.
누가 절 공격하고 있어요.
아이고야, 죽었어?
윈스부터. 낙사당했어.
고쳐드릴게요.
아, 이거 못 이기겠는데?
근데 이거 어떻게 이기겠는데?
기다려봐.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내가 더 줘줬어.
제가 보살펴 드릴게요.
거점 살짝?
이제 버텨주고 그냥 80까지 버텨봐야 님들. 안 죽기만 해도 이득이야. 저 지하로 갈게요. 제가 80 뭘 해볼래 그래도?
아이고.
할만하다 봐.
아, 잠깐만, 필요 없어.
곧 나아질 거예요.
할만해!
포인.
다 밀어, 다 죽여, 다 죽여!
제가 도와드릴게요.
해줄게.
제가 앞장설게요.
나도 해줄게.
야, 겐지!
야, 특별히 왜 싸이? 아유, 욕할 뻔했네. 아이.
거점.
추가 시간.
우리 힐러 솔저밖에 없어. 아, 솔저 탱자 빠졌는데?
나이스.
가자.
가자.
이거 야타보다 루시가 이득이야.
이득이야, 맞아. 아, 나왔어. 좀만 빠지면서.
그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
빠지면서 캐치, 증폭 없어.
아,
아, 이러면 좀 나가리긴 한데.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할만한데? 우리 솔저 프리딜이야. 우리 펄스 있어. 좆됐어, 우리 좆됐어, 졌어, 이거. 우리 브리트 프리딜 미쳐. 야, 루시 달리는 중. 할만해. 체카이.
멀쩡해지셨네요.
우리 브리트 미쳤어. 트레이서 반.
야.
리퍼, 이거 리퍼.
할만해!
리퍼.
할만해!
트레어 나이스.
씨발 거, 그냥.
원숭이. 호모 사피엔스 나이스. 볼 개새끼 이거.
Nice!
나이스. 아, 우리 너무 잘해.
Nice! Nice, nice. 아, 씨발, 나 많이 두 번 타고 했네, 게임을.
아, 좋았어. 나이스. 아유, 기분 좋은 판이었다. 그거야.
숨도 안 쉬고 했네. 아, 나 여기서 랠리 쓰고 뒤지면 좆된다 해가지고.